5, 4.
이기 니끼가.
아닙니다.
이기 니끼가.
아닙니다.
그러모 양산 파전이 니끼가.
맛입니다.
이건 못 준대. 다시 사무라.
맛있는 건 알아갖고.
양산시 장동 1길 2. 양산은 양산파전. 추어탕도 맛있다.
요렇게 박지문이라는 건 이제 잉어만 살리고 주변에 이제 이런 쓸데없는 이런 자국들은 이제 없애주고,
박지문 기법이 네,
예, 박지문 기법이 이런 겁니다. 이렇게 다 없애주고 난 뒤에 예, 예.
여러 가지 색깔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건 청자유, 요거는 이제 투명유.
예, 투명유.
예, 투명유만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안에 쪽에 있는 요 색깔은 또 뭐?
예, 요거 이제 그냥 제유예요. 제유입니다. 초벌을 한 이제 잉어박지문 등입니다.
네,
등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초벌을 하는 이유가 유약을 바를 때 유약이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초벌을 바르는 겁니다. 초벌을 하는 겁니다. 하는데, 만약에 그림을 그리려면 지금 초벌한 상태에서 그리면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박지문 기법을 제가 넣은 거기 때문에 뭐 초벌하기 전에 이미 다 이제 끝났죠. 끝나기 전에 바로 이제 그냥 유약만 바르면 돼요.
네, 네,
유약을. 지금은 이제 제 작품이 먼저 들어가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문화생들, 수강하시는 분들, 예, 수강하시는 분들 요 접시입니다.
네. 아, 수강생들. 네, 네,
접시고 여기 잔이고, 이제 처음 기초 배우면 요런 모양을 배워요.
네. 아, 수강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까?
예, 예, 있죠.
네,
있고, 수강하시는 분들도 이제 잉어 뜻이 좋다면은 여기 지금 유약에 좀 덮였는데 잉어 들어가 있어요.
네.
예, 살짝 볼지 모르겠.
아, 네. 본인들이 직접 그리신,
아, 예, 지금 그리기가 사실 어려워서 제가 좀 그림은 도와줍니다.
네. 아, 예.
예, 도와줘서 이제 할 수 있도록.
네.
<laughs>
이 수강은 그러면 언제, 며칠, 뭐 정해져 있는 게 있습니까?
수강은 토요일입니다.
매주 토요일.
예, 매주 토요일 한 10시부터 뭐 5시까지 이제 시간은 자유롭게.
네.
잉어는 저쪽에 지금 있네.
굉장히 다양한 이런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작품 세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계기가 있겠습니까? 이유가?
세월이죠. 제가 도자기를 한 게 89년도부터 했으니까, 예, 89년부터 했으니까 지금 횟수로는 30년이 넘었죠.
89년. 예. 네.
넘었는데 이제 처음부터 사실은 제가 잉어를 한 건 아니고, 처음에는 다양하게 사실은 했습니다.
네.
처음에 다양하게 하다가, 그렇다 다양하게 해야 될 이유가, 제가 이제 뭐 생긴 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은 좀 도전적으로 생겼잖아요.
<laughs>
<laughs> 나쁜 쪽으로 도전적인 게 아니라 내 작품이든 삶에 대해서 사실 뭐 도전적으로 살아야 되니까 이제 작품에도 이제 그걸 표현하려고 했죠.
아, 네네.
어릴 때부터도 30년, 30 몇 년 전부터 시작할 때도 그렇게 생각했고, 여기 보면 이제 잉어박지문 제가 하는 기법인데, 유약이 이제 이렇게 투명유나 이제 청자유, 제유 이렇게 세 가지를 해요.
예. 아,
그래야 이제 잉어 문양이 제일 잘 나옵니다. 제일 잘 나오고, 뭐 사실 이거 이제 잉어 박지문인데 주변에 뭐 연잎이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는데 복잡하니까 그냥 잉어만 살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잉어박지문, 이제 잉어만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예전 어른들이 이제 예전에 어른들이 이제 뭐 공예하는 분들이나 도자기 하는 분들이 이런 잉어 비슷하게 아니면은 뭐 꽃이나, 특히 꽃 중에서는 이제 그 뭐 우리 이제 부의 상징인 그 뭐냐 모란꽃, 모란꽃을 많이 그 박지문을 해요. 박지문을 하는데 저는 이제 잉어를 이제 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도자기 시작한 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30 한 몇 년이 됐는데, 박지문은 한 절반 정도, 15년, 예, 15년 전쯤부터
네. 15년 정도. 네.
이 얘기를 하면은 어떤 그 친구들한테는 가끔 얘기를 하는데 똑같이 피디님처럼 이렇게 묻더라고요.
네. 네.
왜 이렇게 박지문을 하느냐 했느냐, 이렇게 시발점이 언제냐 묻더라고.
그렇죠. 궁금하죠. 네.
근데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니, 또 이런 얘기하면 그런데 실제 꿈을 꿨어요.
<laughs> 아, 꿈을.
예, 꿈에 박지문은 아니었고 이제 도자기를 하고, 도자기 그때 많이 내가 뭐 고민할 단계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 도인 같은 분이 이제 이렇게 뭐 한복을 입고 앉아서 옛날 우리 그 옛날 물레는 이제 발로 찬다, 그래 물레는 찬다 그러는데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하는 발로 차서 그 물레를 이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예. 예. 네.
근데 이렇게 내가 이제 등 너머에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아이고 어르신 하면서, 왜 도자기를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 어르신 하면서 이렇게 옆에 가는데 만든 게 큰 이런 큰 수반을 만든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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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지 되기 전에 큰 걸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게 큰 수반을.
네. 네.
그리고 어르신하고 보는데 이제 꿈이니까 이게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네.
상황이 어떻게 바뀌냐면 거기에 잉어가 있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잉어가 살아있는 잉어가 아니라 흙으로 만든 잉어.
네.
흙으로 만든 잉어가 이렇게 두 마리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 보고 놀랬죠. 야, 너무 멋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야, 너무 꿈을 깼는데, 깼는데 너무 생생한 거예요.
네. 아.
너무 생생해서 야, 이거 무슨 계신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laughs> 예. 어.
그래서 바로 일어나자 말자 바로 스케치했죠.
네. 아, 그때 꿈속에 봤던 잉어를 네.
내가 예, 그래서 그런 느낌을 스케치한 거야.
네.
스케치 하다가 하다가 보니까 이제 자료도 찾아봤죠. 이건 이런 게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보다 보니까 잉어 박지문에 대한 건 잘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박지문으로 내가 이렇게 하자.
가야 되겠다.
예, 그랬죠. 그리고 하고 이제 그걸 한 게 15년 전에 제가 했던 게
예. 여기 이제 15년 전에 작품이 있습니까?
하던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최근이지만 예전에는 아주 크죠.
아, 네네.
아, 여기 뒤에 있네.
그렇습니까?
예, 하나 보여줄게요. 요거는 그렇죠. 이게 아주 큰 사이즈라고 보면 돼요. 이게 그렇죠.
꿈속에서 보셨던 게, 예.
아주 큰 사이즈. 큰 사이즈인데 그걸 봤는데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해본 거예요.
예.
예.
이게 그러면 15년 전에 만드신 겁니까?
아, 요거는 15년이 아니고, 예, 아니고.
네. 아닌데. 그러면 그때 꿈속에 보였던 게 이 작품이 확대된 것.
예. 그렇죠. 아주 크더라고요.
큰 것.
예, 예. 그래서 이걸, 아, 요거는 이제 한 송이를 뭐 들꽃 꽂는 그런 수반인데, 예, 그래서, 야, 그런, 요런 걸 먼저 시작을 했죠, 사실.
아. 네.
시작을 하다가, 요것도 이제 한계가 있어서, 이제, 이건 또 공이 더 많이 가니까, 잉어 박지문을 이제 알아보고, 잉어 박지문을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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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꿈이 15년 전 꿈인데도 생생하게 기억할 정도가 되신다는 거죠?
근데, 꿈이 계기가 됐어. 예. 예. 너무, 그렇죠. 그리고 가끔 보면은 이제 보통은 아침 깨면은 다 잊어먹잖아요, 꿈은.
네. 예.
근데 그 꿈은 너무 생생하더라고요.
인생을 이렇게 도자기 작품 세계의 터닝 포인트가 되어버린 어떤, 예.
예. 그 어떤, 그렇죠. 맞습니다. 일종의 터닝 포인트인 거죠, 그게.
예.
박지문이란 거는 이제 잉어만 살리고 주변에 이제 이런 쓸데없는 이런 자국들은 이제 없애주고.
박지문 기법이, 예.
예, 박지문 기법이 이런 겁니다. 이렇게 다 없애주고 난 뒤에 다 없애졌으면 그 다음에 이제 비늘을 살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분발른 걸 이렇게 파주면은 이제 흙 색깔이 이제 나오니까 이제 구우면은 이제 색이 대비돼서 나와요. 예, 이제 유약은 보통은 이제 뭐 투명유하기도 하고 이제 나무 제유하기도 하고 청자유.
네.
제가 하는 건 이거 세 가지입니다.
네.
투명유랑 청자유랑 제유 세 가지를 발라서 이제 백분이라면 일반적으로 분이라는데 분을 잉어 문양으로 이제 대충 이렇게 바르고 주변을 아까처럼 주변을 이제 긁어내고 잉어 문양이 나오도록 하는 게 박지문인데, 근데 백분에 색깔 안료를 섞으면 색깔분이 돼요.
네. 네. 긁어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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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색깔분.
나라 박지문은 똑같은데, 네.
그러니까 똑같죠. 예, 하는 방법은 똑같지.
박지문 공예는 같은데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는.
예, 색깔을 넣어서 하는 분이 있어요. 그 분을 이제 한 게 이제 이런 식입니다.
아, 하식이 있습니까?
예, 요렇게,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예, 붉은색 안료를 섞어서 만들고, 요거는 이제 푸른색 안료를 섞어서 분을 만든 거예요.
예, 아, 예. 네.
분을 만들어서 색깔 있는 분을 한 박지문.
네, 아, 네. 원하실 때, 예.
예, 예. 요거는 화병.
가병.
투각됐지만 여기까지는 안 뚫렸어요.
네. 예.
그럼 물은 여기까지만 담는 거예요. <laughs> 여기까지 물을 담고 여기, 예, 화병.
아, 야, 멋지다. 예.
<laughs> 무조건 나는 잉어라서 잉어도 그림, 이 안에도 잉어 들어가 있어요.
예. 안에 들어가 있습니까?
<laughs> 아, 안에 한번.
아, 야, 저 안에 어떻게 <laughs> 그렸습니까?
그러니까 넣고 붙이고 이렇게 조각하고 이런 식으로.
예, 붙이고, 예.
아무리 뭐 내가 좋은 작업이지만 이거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예.
그래도 사실은 이제 이게 먹고 사는 얘기가 나왔는데 크게 욕심 없어요. 이게 뭐 뭘 먹느냐의 그 차이지. 사는 게 그런 거니까 뭘 먹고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가 이제 그런 건데, 저는 조금 덜 먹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작업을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유를 해서 의미를 담아서 집에 두면, 우리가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이제 기도할 일이 많잖아요.
네.
물론 절에 가서도 기도하고 뭐 교회 뭐 성당 가서 기도할 수도 있지만, 뭐 이런 의미가 담긴 잉어가 의미가 그 우리 그 등용문이라고
음, 음.
중국의 이제 그 황하강 상류 쪽에 보면 용문이라는 이제 계곡이 있어요. 왜 용문이라는 계곡이 됐냐면은 그 계곡에 예전에 옛날 얘기죠. 잉어가 이제 회귀 본능이 있어서 이제 태어났던 곳으로 돌아간 습성 때문에 그 폭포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큰 잉어가 알을 낳기 위해서 그걸 보고 그 마을 주민이, 야, 저렇게 큰 잉어가 용이 올라가는 것처럼 올라가니까, 성처럼 올라가니까, 아, 저게 용이 되려고 올라가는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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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나듯이 올라가는. 예.
이렇게 해서 나온 말이 용문, 등용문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등용문의 유래가.
네네네.
예.
아,
그 등용문이 우리 피임도 알다시피 그게 입신양면 출세를 의미하는 의미인데, 그 예전에부터 문헌에 보면 그런 의미도 크지만 효에 관한 내용도 있고, 효에 관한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뭐 과거 시험 하는 시험 보는 이제 선비들이 공부를 할 때 잉어 그림이나 잉어 조각이나 이런 걸 이제 벽이나 앞에 두고 그걸 보면서 공부를 했대요.
예. 네.
문헌에. 예, 그런 의미도 있고 이제 또 뭐
자,
이 작품은 초보를 한 작품입니다. 초보를 한 이제 잉어박지문 등입니다.
네.
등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초보를 하는 이유가 유약을 바를 때 유약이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초보를 바르는 겁니다. 초보를 하는 겁니다. 하는데 만약에 그림을 그리려면 지금 초벌한 상태에서 그리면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박지문 기법을 제가 넣은 거기 때문에 뭐 초벌하기 전에 이미 다 이제 끝났죠. 끝나기 전에 바로 이제 그냥 유약만 바르면 돼요.
네. 네.
유약을 이제 재벌에서 나오면 이제 전열 등을 이제 여기 안에 넣고 하면 완성이 됩니다.
네.
완성된 작품은 또 저쪽에 있으니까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등은 이제 최근에 등을 이렇게 <clears throat> 많이 작업을 하는데, 주로 이제 사실은 제가 주로 하는 건 저 9마리 잉어를 제가 주로 하죠.
아, 한번 제가
이건 이제 초벌한 거.
네. 9마리 잉어.
예, 9마리 잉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잉어가 9마리가 뜻이 제일 좋대요.
네.
예, 이거 뭐 입신양명 출세를 의미하는 게 잉어가 있다는데 9마리가 제일 좋다니까 제일 좋 그런 의미를 담아가지고 제가 많이 합니다.
아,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찾는 분들도 이제 이런 거 9마리 많이 찾아요.
네.
요거는 이제 우리 이제 4마리를 넣었는데 뭐 차 항아리나 차를 담는 항아리나 아니면은 뭐 요거는 이제 미니 등, 요것도 다 등이에요.
네. 네. 예. 네.
한 마리씩 들어가는.
예.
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서 또 요렇게 돼 있는데, 예, 이제 향초를 넣어서 할 수 있는 미니 등.
네. 네. 음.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가격을 매기는데, 될 수 있으면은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쉽게 좀 접할 수 있도록, 잉어가 뜻이 좋으니까 쉽게 접해서 같이 이런 좋은 의미를 나누기를 바라는 마음도 사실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박지문 문양을 이렇게 도자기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상당히 드무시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물론 이제 뭐 알아도 받고 이렇게 주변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봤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뭐 우리 그 모란이나 뭐 이런 꽃을 박지문 하는 분은 제가 몇 분 뵀는데 잉어 박지문을 하는 분이 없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전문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한 십몇 년 전부터 이렇게 내가 연구도 하고 이렇게 알아보니까 이제 좀 연구를 해서 뭐 좀 더 뭐 생동감이 있고 좀 이렇게 뭐 사람들이 이제 좀 이렇게 좋아할 만하게 표현을 하는 그 방법의 차이지 막 복잡하거나 이렇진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작가들이 너무 뭐 어렵고 그다음에 뭐 복잡하게 아름답거나 그런 걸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람 일반인들이 대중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아는 모양이야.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냥 간단하더라도 의미를 담고, 의미를 잘 담고 표현이 쉽더라도 뭐 그런 작업을 해도 뭐 일반인들이 좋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작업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좀 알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이쁘게만 하려고 하고 너무 잘하려고만 하면은 물론 이제 그런 것도 물론 좋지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우리 대중들이 구매하기 좀 부담스러워 할 수 있거든요.
음. 예.
너무 고가면은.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조금 생각을 했죠. 정성은 들어가지만 그렇게 이제 고가가 아니고 사람들이 이제 쉽게, 옳지, 옳지, 쉽게 이렇게, 예.
네. 뭐 가정에 하나 정도는 이렇게 둘 수 있도록, 예, 작품들을. 예.
지나가다가 예쁜 꽃이 있다면은 그 꽃을 머릿속에 담고 가슴에 담아서 표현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사람마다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 훈련을 좀 덜 하더라도 표현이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어릴 때부터 재능을 보이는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 많잖아요.
네.
물론 뭐 도자기 쪽도 있고 그림 쪽도 있고 뭐 음악 쪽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있죠. 제가 뭐 그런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어릴 때부터 지나가면서 사람을 통해서도 이렇게 아, 이분은 진짜 우리 피디님처럼 멋지게 생겼다. 뭐 그러면은 그걸 가슴에 담고 집에 와서 이제 스케치도 하고 그렇게 계속 했더랬어요.
네. 아, 관찰력이 대단하십니다. 예. 네.
그게 공부가 됐던 것 같아요.
아,
그게 공부가 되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그림도 그리니까 뭐 어렵지 않게 되더라고요.
네. 네.
조각하는 것도 그렇고.
여기 있는 작품들 보면 작가님 작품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하, 네, 수강생 있다고 하셨던, 네.
그렇죠. 이제 우리 학생들. 아, 그리고 예. 이제 수강생들도 이제 물레를 이렇게 배우는 분도 있으니까 요거는 수강생이 물레를 배워서 하는 거.
네. 아, 네.
제법 오래 하셨어요. 물레 배워서 하시고 요런 거 다. 자, 직접 만들고 직접 굽도 깎고 해서 하시는 분.
아, 네.
주부들이에요.
주부들의, 예.
예, 주부들인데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 하시고. 그리고 이런 건 이제 병원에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제가 잘 못 갔는데 이제 다시 가게 됐는데 병원에 이제 환우분들이나 뭐 시설에 계신 분들 이 이제 이런 하는 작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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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자기를 돌릴 수 없기 때문에, 예.
가서 이제 뭐 예, 그래 가서 이제 흙으로 이제 이렇게 뭐 이건 코일링 기법인데 코일링을 해서 쌓아 올려서 만들고 그런 시간도 가집니다.
예. 네. 아, 그러면 특강이라기보다는 이런 강의도 나가시는,
예. 예, 뭐 학교나 병원, 뭐 양로원, 예, 이런 시설에 이제 가서 그 이제 뭐 어르신들이나 아이들 이제 뭐 치료 겸 치료 수업 겸 그렇게 진행을 해요.
예. 양로원, 예.
흙을 만지면 아무래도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심장에서 먼 게 손끝 발끝이니까 손발을 이렇게 잘 움직여주면은 뭐 이게 뭐 의학적으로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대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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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무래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예.
뭔가 또 작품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도 그렇고.
예, 예,
그러면 노인들에게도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예. 노인들이 제일 좋은 게 이제 뭐 그림 그리기, 어르신들이 양로원에 계시면 이제 그림 그리기가 좋고, 그다음에 또 이게 손으로 하는 게 다 좋으니까 도자기 흙으로 빚는 것도 어르신들한테 아주 좋아요.
예. 네. 네. 네.
제가 이제 요 주변에 통도사 자비원이라고 코로나 전에는 제가 그것도 한 20년, 15년 뭐 이렇게 이제 나갔었는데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가서 이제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재밌게 막 놀이 겸 흙 만지면서 같이 저랑 같이 한 시간 이렇게 놀고 오고 <laughs> 저도 즐겁고 어르신들도 즐겁고 그런 시간도 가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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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가스 가마입니다.
네.
가스라는 가마인데 이제 옛날 가마는, 전통 가마는 이제 나무 이제 장작으로 떼는 또 뭐 토가마를 하기도 하고 이제 장작 가마인데, 저는 가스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도시나 이런 <clears throat> 주택단지에서는 나무로 하면은 이제 연기가 많이 나서 예, 가스 가마를 많이 씁니다.
그렇겠네요. 지금 초벌한 것들인데 그 흰색이 나는 것은 내나 유약의 차이로 다 그렇겠군요.
예. 유약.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유약이다, 유약이죠. 그러면 이제 한 이제 내일 구울 건데, 한 뭐 1200도 가까이로 이렇게 구우면 유약에 맞게끔 또 발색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색 유약이라서, 유약이라고 이제 이색이 나는 게 아니고 불에서 또 작용을 합니다.
네. 네. 그렇게.
색이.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날씨나 계절의 영향도 받고 바람의 영향도 많이 받거든요.
아.
특히 장작으로 떼는 가마는 더 하고, 이 가스가마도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가스가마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영향이 있습니까?
<laughs> 예, 굴뚝이 있으니까.
아,
굴뚝을 특히 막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은 또 그렇고.
자, 이런데 색깔이 좀 잘 나온 편입니다. 잘 나왔어요. 얘는 투명입니다.
같은 도자기, 같은 예, 유약의 차이에서
이제 유약이 이제, 예, 이건 제윤데 이건 좀 투명유.
네.
투명을 하니까 또 색이 이렇게 나오고. 청주 빛깔 잘 나왔어요.
저게 예, 그렇습니까?
뭐 술도 마시고 차도 마시고.
<laughs>
<laughs> 예. 그 차 마실 때는 차 좋아하는 분들은 차잔으로 써야 되고, 또 이렇게 또 뭐 술을 과하면 안 되지만 <laughs> 적당히 즐기는 사람은 또 술잔을 쓸 수도 있고.
예, 네, 네, 예, 아, 예,
여기에 이제 잉어 이제 장식 등을 하려면 이제 전기 이제 부속품을 넣고 나면 요렇게 이제 등으로 쓸 수가 있어요.
네, 아, 예, 음, 네, 네, 요런 형식으로, 네, 네, 아,
이거 이제 앞에 하고 이제 디자인이 틀린데 안에는, 예, 그쵸. 안에 한지를 넣고 붙여서 이제 전구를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 초를 넣고
예,
그럼 먼저
음.
불까지 한번 피워볼까요?
초래되면, 예, 예, 향초로도 쓸 수가 있고 그렇겠습니다.
불 피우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향초를 이제 피우면 이제 집안에 이제 은은한 이제 향이 이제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잉어랑 이제 같이 보니까 밤에 보면은 이제 밤에는 더 이제 은은하게 보여요.
아, 네, 예, 이거는 한지를 붙이지 않고 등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일종의 이것도 뭐 캔들 이제 종류인데 전구를 넣지 않은 그냥 향초만 넣은 등.
네,
아주 디자인은 아주 다양하게 할 수 있죠.
네,
제가 이제 작품 만들 때는 이제 우리 차, 보이차나 이런 이제 차 반지로 쓰려고 이렇게 이제 만든 겁니다. 예, 물론 잉어 박지문이 들어가서 그 박지문이 이제 뜻하는 기운을 담아서 했기 때문에 이제 쓰시는 분들이나 이제 소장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기운을 함께 느끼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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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이제 뭐 한 번씩 보면은 이제 그런 이제 좋은 마음이 드니까
예.
사람은 뭐든지 마음먹기 나름이니까.
이게 우리 양산에 이렇게 박지문을 기법으로 전문적으로 하는 분이 우리 양산에 계시다는 것도 아마 잘 몰랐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한번 홍보 차원에서 양산 시민들께 또는 이 우리 양산 TV를 보는 시청자들께 한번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laughs> 드리면 어떻겠습니까?
예. 아, 예, 예.
홍보라기보다는 한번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정자세를 인사를 하고 해야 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조금 전까지 이제 피디님하고 이제 여러 가지 대화를 통해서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박지문, 잉어 박지문을 이제 하는 이유가 어려운 시절에 뜻이 좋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시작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잉어 뜻을 알아보시고 아니면은 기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좋고, 그래서 이제 집에 두고 싶다.
예.
절에 가서도 기도하고 교회 성당 가서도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마음으로서 자식 잘 되고 우리 가족들 무사하게 하는 일이 다 잘 되게끔 그런 마음을 평상시에 다들 가지잖아요.
예.
가지는데 그런 가질 때 요거 잉어 그림이나 잉어 조각품, 잉어 박지문을 조그만 접시라도 이렇게 식탁이나 여기 주변에 두고 수시로 보고 그러면은 그런 기운을 더 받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 기운. 우리가 기운 차린다 할 때 그 기가 그 기운이니까 그런 그 기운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기 오셔서 구경도 물론 하셔도 되고, 그런 기운을 받는 그런 우리 양산 시민, 우리 한국의 우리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 전 세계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중국으로도 한번 진출할 계획인데, <laughs> 모든 전 세계인들이 요즘 전쟁 때문에도 어렵고 그런데 전 세계인들이 기운을 차리는 그런
좋은 말씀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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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로
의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작업을 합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네.
양산TV 구독해주세요.